안녕하세요. 이슈있슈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시장에 있는 이슈들을 짚어보는 시간 이슈있슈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함께 하시는 이 방송은 아마 새해에 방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12월 마지막 거래일 12월 30일 기준으로 방송을 촬영을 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12월 마지막 거래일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문을 딱 닫았고 1월에 문을 열기 전까지 증시는 쉬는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은 지난 한 해 어떻게 매매했는지 또 생각도 깊어지실 것 같고 내년 한 해는 또 어떻게 될지 좀 기대하는 마음도 생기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시장에 대한 이야기, 앞으로 2022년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무극선생님과 함께 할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네, 여러분들도 새해 많이 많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자, 저희 방송을 저희가 이제 시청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일단 문을 딱 닫았어요, 선생님. 코스피는 떨어졌고 코스닥은 올랐습니다. 코스닥은 1030선에 지켰고 코스피는 2930선이었나? <clears throat> 아무튼 뭐 그 정도에서 거래를 마쳤는데, 자, 마지막 거래일의 특징 뭐 이런 게 있나요? 우리가 뭐 송구영신한다고 마지막 거래일을 잘 살펴봐야 연결이 되잖아요.
마지막에는 배당 차익 거래를 했고, 그 다음에 오늘 납회일 날, 이 짓을 한 것 같아요. 현물 매도, 선물 매수.
현물 매도, 선물 매수.
선물 매수.
선물 매수라는 건 미래의 시점에 대한 방향성인데, 그러면 선물 매수.
선물 매수는 미래는 3월 만기까지 좋게 보고, 그 다음에 바스켓 매도를 때려서 어떤 선물 매수를 사게 사고, 그 매도한 것들을 버리는 거와 사는 거를 그 합성을 구분을 시키는 것 같아요. 이럴 때 교체 매매가 되든지 주도주가 바뀌어요.
그럼 선생님, 내년 3월까지는 장이 좋을 것 같다라는 기대를 해봐도 되는 거잖아요.
아니, 최근에 이제 금융투자나 외국인의 선물 매수 포지션이 상방해. 그래서 근데 문제는 오늘 삼성전자를 때렸어. 플러스 만들었다 다시 마이너스.
500원 빠졌죠.
삼성전자 500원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특히 위클리 옵션 만기 때는. 삼성전자 위클리 옵션 만기 때는 500원 플러스에서 500원 빼면 weekly put은 더블 이상 갑니다. 저점에서 고점이. 그런 변동성이 나왔습니다, 오늘.
그럼 선생님, 삼성전자를 하락시킨 건 단순히 이제 파생시장과 연결된 움직임으로 봐야 되나요? 아니면 시안공장 관련해가지고 이제 좀 그런 리스크가 반영됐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난 시안공장은 오히려 이제 나중에 삼성전자나 SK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디램 가격 올리는 거 아니야. 어? 쇼티지 가능성이고. 어? 그러니까 오히려 오늘은 그냥 현물 금융투자가 중심이 돼서 배당부 때는 주가를 딱 땡기면서 500만 주 샀어. 그리고 현물에서 1조 4천억을 샀어요.
그 다음날 바로 1조 4천억 때리면서 삼성전자 500만 주를 때렸어요. 근데 오늘도 삼성전자를 300만 주 때렸어. 금융투자가. 외국인은 거래가 한산하고. 그러니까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를 금융투자가 중심적으로 했는데, 이런 매매를 왜 하냐 그러면 이 배당 차익 거래라는 개념을 아셔야 돼. 그러니까 배당은 요번에 받아갖고 이제 3월 달 정도 지나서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 그때까지 이제 그 일정분의 바스켓을 예를 들어서 100억이라면 이걸 때려.
네.
때리면서 밑에 그 선물 쪽에 아까 3월물을 사요. 요새 삼성전자지만 건설주를 그거 행위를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선생님 건설주 하면 <clears throat> 현대건설은 오히려 좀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DLENC나 다른 건설주보다도 좀 빠지고 있는데 건설주에서 그런 짓을 한다는 건 현대건설은 예외로 봐야 하는 건가요?
아니, 그건 나중에 크게 올리려고 그러는 거죠. 현대건설 매도, 합성 매수, 3월물. 그럼 이거 청산될 때 어떻게 돼? 3월 달 정도.
이건 매수? 매도.
그러면 현대건설 매수, 선물 청산. 이짓 하려고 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이 선물 매수한 거를 요거 때렸지. 그러면 이제 매수한 걸 청산을 하면 전매도 시켜야 되죠. 이거를 지금보다 한 20이나 30포인트 올려놓고 이걸 스위칭 시켜봐. 그럼 이거 차익 실현하면서 이걸 땡겨버리는 그 짓을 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네, 일단 올해는 이제 우리가 마무리를 했으니까 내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좀 연결되는 부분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 있잖아요. <clears throat> 시장에서 선생님 말씀하실 때 조건들이 있었잖아요. 코스피 3천 얼마, 삼성전자 얼마, 선물 얼마 이게 돌파돼야 된다. 근데 지금 보면은 코스피는 3,000선 돌파를 못하고 있고 삼성전자 그래도 거의 8만 전자 찍고 지금 7만 원대고 7만 원 후반대고 선물도 좀 그렇고 좀 그때 말씀하셨던 그 기준선들이 조금씩 변화를 했나요? 아니면 좀 같은 기준으로 보시는 건가요?
별한 거 없어. 삼성전자 8만 원. 선물 배당락 전에는 400이었는데 지금은 395. 그러니까 4포인트 내려야지. 3, 4포인트.
배당이 됐으니까
배당이 됐으니까 395. 그 다음에 종합주가지수 3050.
3050.
그러니까 요 그림 봐봐요. 이 3050선이 이걸 뚫어야 추세전환. 그럼 이걸 뚫으려고 하는 끌개가 반드시 있어야 돼.
매수, 거래대금,
거래대금도 있지만 삼성전자 갖고만 안 돼. SK하이닉스만 갖고만.
현대차.
현대차나 현대모비스 이게 쌍두마차가 나오든지 LG화학이나 다른 카카오가 더 이상 빠지지 않아야 되는 뭔가 밑에 단에서의 또 하방 지지력을 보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3000을 중심으로 2970과 3020에서 왔다 갔다 하는 좁은 가두리 안에서 약간 주가 관리 테마주 성격이나 시스템 반도체나 이런 것들도 탄력이 어떤 거 먼저 간 거, 그러니까 LG이노텍이 이제 탄력성이 35만 원부터는 좀 죽을 때 LG전자는 LG디스플레이가 팍 올라가고 오늘은 KH바텍 탁 올라오고 이런 키 맞추기가 막 나오는 그런 장. 그러니까 그런 패턴들이 계속되다가 삼성전자가 이 갭을 하나 뚫어주는 에너지가 나오려고 그러면 뭔가 M&A 얘기 나와야 돼.
그 M&A 관련해서 이제 시장에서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은 미국의 바이오젠 인수.
나왔잖아.
네, 나왔어요. 나온다고 했던 것들이 나왔어요. 사실 선생님께서 M&A 이슈가 있을 거다, 뭐 현대차, 삼성 결합할 거다 말씀하실 때 아, 엄청 먼 얘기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금방금방 만들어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선생님, 이 바이오젠 인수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면 이 바이오젠 너무 익숙한 회사인 거죠. 왜 익숙할까요?
삼바 분식회계 결정판을 내주는 콜옵션 연결된 우리가 삼성 그룹 거버넌스 또 분식회계 얘기할 때 항상 단골매로 얘기했던 거 아니야.
맞아요.
그거를 결자해지로 인수했다는 얘기는 뭐야?
분식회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
그것도 있고 이제 그걸 건드렸어. 그러면 나는 이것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특별 사면 들어가나?
근데 이번에 대통령하고 만났을 때 특별사면에 티읕 하나도 없었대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안 들어가지. 3월.
간접적으로 언급도 안 했대요.
그럼 내가 3월 달에 들어가나 보자고. 3월 달에.
그럼 선생님은 이 인수가 성공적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거예요?
나는 높다고 봐요.
왜냐면 제가 기사를 찾아보다 보니까 미국의 바이오젠 인수가 안 된다면 바이오젠이 보유하고 있는 50 플러스 마이너스 한 주 그 지분을 사올 계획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삼바 분식회계 문제를 매듭을 풀어야 돼. 그래서 나는 이게 딱 나오자마자 삼성물산 사 이렇게 했어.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이 이야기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살짝만 정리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삼성 그 관련해서 분식회계라든가 이런 부분 이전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영상 보시면 더 자세하게 나오지만 좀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오젠은 어떤 회사냐면 1978년에 설립된 신경질환 신약개발 바이오테크 기업입니다. 신약 후보물질 발굴에서부터 규제기관 판매 허가까지 여러 차례 승인을 받아서 만약에 M&A가 된다면 신약 개발 관련한 R&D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엄청난 그 기술, 비법을 다 흡수할 수 있어서 시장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회사예요. 자, 근데 이 회사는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삼성 바이오 에피스와 연결이 돼 있는데 이 회사에 처음 투자를 한 회사가 바이오젠입니다. 처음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85% 지분, 바이오젠이 15% 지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2015년에 유상증자를 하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91.2%, 바이오젠이 8.8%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2015년에 콜옵션을 행사를 하면서 50%까지 도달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분식회계 관련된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콜옵션을 이게 원래 지분이 8.8%인데 만약에 장사가 잘 되면 50%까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는데 이걸 행사하기 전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아, 이거 행사하면 우리가 대주주가 아니네? 그럼 얘는 삼성 바이오에피스는 우리의 자회사가 아니라 관계사네? 그럼 관계사로 바꿔야겠다 하면서 이 부분이 분식회계 문제가 발생이 된 거죠.
그러니까 모든 아주 핵심이야. 공동, 내가 사업을 해갖고 공동 대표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지분 관계에서 공동 관계일 때는 관계회사가 되는데, 지분 내가 종속회사, 자회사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타이밍이 그거를 그 지분 그 콜옵션 행사하는 그걸 이용해서 종속회사가 관계회사를 빠지면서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영업이익이 2천억 적자가 4조 흑자로 돌았습니다.
네.
이게 또 뭘 건드렸나? 그거가 2015년에 이루어지면서 2015년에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합병해서 합병 비율이 삼성물산이 확 죽고 제일모직이 확 크는, 이런 거. 그래서 여기가 다 분식회계다 하고 대판 싸우는 거야 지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나는 이제 바이오젠을 인수한다는 얘기는 이거를 매듭 짓는 거라고 봐. 그리고 아, 바이오 에피스 나스닥 상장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러면서 이제 내가 그동안에 이런 문제 때문에 삼성물산 건드리지 마라, 건드리지 마라, 이게 눌러야 된다, 또 이런 문제 해결되기 전까지 안 건드려, 다른 거 해, 뭐 했다면 이제는 삼성물산 12만 원대 사 했던 게 이거. 그러면 이제는 어떤 논리가 나오냐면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대주주가 누구야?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대주주는 삼성물산,
또 있지. 또 있지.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성물산, 삼성전자.
삼성, 그렇지. 몇 프로씩 갖고 있어?
아, 제가 이 시크릿 노트 1권에 굉장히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 <laughs> 아우, 까리까리까리까리 14%?
일본에 있으면 뭐해. 기억을 해야지. 잘못 찍었어.
44%?
43%가 삼성물산이 갖고 있는 거고 31%가 삼성전자가 갖고 있는 거야.
아, 뭔가 상가사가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런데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알아?
얼마요?
58조. 주가가 많이 올라서 삼성전자는 470조.
많이 올라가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봐. 58조에 43%가 이렇게 대충 하면 25조 돼.
네. 네.
25조. 삼성전자 38, 1%는 18조가 돼. 그럼 나라면 이 꼬리자르기 하겠어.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그 블록딜 항상 얘기했잖아. 보험업법 피하려면 저 삼성생명이 갖고 있는 삼성전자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 8%, 삼성전자 8%가 37조야.
그러면
8%가 37조예요.
삼성물산이 보유하고 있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나는 이제 지배구조를 튼튼하면 삼성전자가 5%가 됐던 이걸 일로 돌려봐. 그러면 삼성물산이 지배력이 커지면서 보험업과 암만 공격해더라도 이거 해결되고 이거를 요번에 이 바이오젠 하면서 미국 투자하면서 이거를 풀어나가는 신호탄 같아. 그러면 삼성전자가 삼성물산이 삼성전자를 5%를 더 갖고 와봐. 그럼 삼성물산 어떻게 돼?
그럼 이재용 부회장의 그룹 지배력도 굉장히 견고해지면서 지난번에 그럼 혹시 상속대 이런 것들이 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하잖아.
그쵸. 왜냐면 그때 삼성전자를 안 주고 이렇게 나눴던 부분들에 대해서 뭔가 있다라는 생각은 들었거든요. 그러면 결국 어떤 방법으로 삼성물산을 더 키울 것인가가 중요한 문제인데 결국 이렇게 M&A를 통해서 바이오젠의 지분을 가지고 오게 되고 그걸 미국에 상장시키면 삼성물산의 지배력이 결과적으로 수직적으로 더 견고해지는 거니까.
커지고, 그치. 그리고 담보가치 높아지고, 그러면 나는 그래서 10조 상속세를 요 아이디어로 퉁칠래나?
여기서 또 돈이 발생하니까.
그렇지. 아니, 그리고 나는 빗번드로 이거 다 하고서 벌써 1년 전부터 어디 저기 사모은 걸 뒤져보는 게 낫지 않나.
어떻게 뒤져요?
어?
우리 뒤질 수 있어요?
그리고 블록딜 할 때 같이 얹혀서 넘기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선생님 그러면 이 M&A 해서 미국에 상장될 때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회장이 되는 걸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이게 다 만들어 놓고 회장할 것 같아요. 왜 애매한 상황이 아니라.
그래. 아니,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게 모든 스케줄이 이제 그 문제되는 법률 리스크의 매듭을 끊는 여러 가지 상황, 상속세, 그다음에 삼박 분식회계, 이게 내년 상반기 안에 다 끝날 것 같아. 그러면서 부가 회로 되고, 회장님, 응?
그치, 정의선 부회장은 이제 회장이 됐는데.
그러면서 대통령이 주장하는 콜라보가 따다 나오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삼성물산 가지고 삼성 엔지니어링 사자. 어? 둘 다 우리 좋아하는 래미안, 아파트도 있지만 중동, 요번에 다음 타죠. 왜 중동 갔겠어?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법정 그게 쉬는 기간이래요. 이 기간 동안에 어딜 갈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었는데 중국은 가고 그쪽에 만약에 중동에 가서 그 네옴 프로젝트 뭐 이런 거 저렇게 한다면 여기서 계약을 따오고 연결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선생님.
그렇지. 그러면서 현대차 그룹은 현대 엔지니어링 상장 시점. 어? 그것도 또 구주 매출로 하잖아. 정의선 회장님 주머니 돈 키워주잖아. 거기도 또 마찬가지 거버넌스 게임이 있고, 두 분이 아주 그냥 지금 뭐라 그럴까?
장난 아니야.
보이지 않게 뭔가 이게 다, 넌 다 계획이 있구나. 뭐 이런 <laughs> 비슷한 느낌? 그래서 펀더멘탈하게 보면 시장이 좋아 보일 게 아무것도 없어.
네.
근데 내가 10월 달부터 하이티에 삼성전자 또 블랙록이 들어, 이게 보이지 않게 이걸 블랙록 하면 벌써 그 인사 이동하면서 거길 움직이는 그 싱크탱크가 벌써 6개월이나 이전에 다 해서 옛날에 이학수 팀의 모간 스탠리와 연결해서 블랙록이 이 작업을 했거든. 요번에는 이게 블랙록이 들어올 건지 아니면 중동 부자들 펀드들이 들어올 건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그거를 이제 파킹 이렇게 넘기면서 뭔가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중동자금.
여기에 이제 큰 개념으로 뭐 스마트 시티, 스마트 뭐 5G 이런 것들, 그리고 자율자동차 콜라보가 일단 삼성그룹과 현대차그룹의 콜라보. 이게 보이면 어떤 무슨 스토리텔링에 소설 쓰듯이 시나리오하고 작가가 딱 썼다, 딱딱딱딱 이게 계획대로 가는 것 같아. 그러면 뭐야? 가치 높이기거든. 현대차, 현대모비스 가치 높이기. 삼성전자 가치 높이기, 삼성물산. 그럼 지수, 이 두 가지가 움직이면 지수는 움직이게 돼 있다.
그쵸.
그래서 이 3050 벽을 뚫는 게 난 그제로. 이게 또 3월 만기 때하고 딱 겹치는지 볼래. 근데 3월 동시만기가 3월 10일이야. 3월 9일이 선거일이야. <laughs> 그러니까 아주 뭐 <laughs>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아니 근데 우리가 이 부분 예측을 했었어요, 선생님. 그때 와, 그때가 다 기가 막힌 타이밍들이 모인다 했는데 이게 하나하나 현실화되다 보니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결국 지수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도로 가는데 이 현대차가 가치를 높이기를 하는데 수소 관련해서 노이즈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그것도 무시하라고요.
제네시스 그 수소 부분이 생각보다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털린 사람들 또 뺏긴 겁니다.
그럼 선생님 수소 ETF 언제 생겨요? 라는 어?
몰라. 몰라. 이제 그 다음 정부나 이런 권력 가면 수소 ETF보다 수소 펀드가 생겨.
수소 ETF 펀드랑 그냥 펀드랑 뭐가 달라요?
ETF, 수소 ETF는 커봤자 1, 2조, 수소 펀드는 10조에서 60조.
근데 선생님 그 기사를 잘 보면 단독 기사긴 하지만 수소의 경쟁성이 크지 않다. 이게 현실화되려면 굉장히 어렵다. 현실은 아주 아주 오랜 기간이 소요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나라면 오징어 성에 그렇게 쓰라고 그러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에너지 딱 나오지. 근데 뒤로 보면 거기에 그 인적 대상들 그런 승급을 높여갖고 특수팀을 만들어줬어.
그러면 없애야 될 건데 왜 그 부서라든 이런 에너지를 더 키워? 또 하나는 수소는 넥소 상용차지 전기차 이런 자동차는 아니야.
음.
사이즈가 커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소, 이제 벌써 수소 청소차는 이미 돌아다녀. 유튜브 찾으면 수소 청소차 이렇게 딱 하는 게 나와.
음.
그것도 그 다음에 또 수소 트럭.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
뭐죠?
수소 배. 어마무시한 배.
이번에 CES에 아주 특별하게 좀 체크할 만한 부분이 제가 있다고 생각한 거랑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CES에 참여하는 다양한 기업들이 있는데 당연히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은 가고요. 여기에서 처음으로 이제 참여하는 사람이 있는데 현대중공업 정기선 대표입니다. 그 수소 배,
그러니까 현대 글로비스 물류, 수소 배, 수소 트램 이런 것들이 다 사우디, 여기가 다 몰려. 그리고 이 환경을 지금 우리 푸틴 대통령이 만들어주고 있어.
천연가스 관련해가지고 문 이렇게 닫아가지고
가스가 몰려주지. 다 갔다 하지. 그리고 이 독일하고 이 유럽 지역하고 지금 러시아 갈등 구조 심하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갈등이, 푸틴이 갈등할 때 그러니까 이분은 사업가이지서 예측력은 뛰어난 것 같아.
트럼프 대통령?
야, 니네들 그 연료 이 가스 올라오고 이 파이프라인에 의존하지 마. 우리나라 셰일가스 사. 미국 made in, 그러니까 셰일가스 사. 그러니까 메이크 지금 열받아 갖고, 그냥 막 싸웠거든. 근데 그 이후에 코로나 나오고 막 그러니까 이 푸틴이 이거 잡았다 하면서 이 모든 에너지 그 안보가 이 푸틴 이거에 달려 있잖아. 응?
DJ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전략이 어떻게 국가 전략이 확 바뀌냐면 저장 창고 키워. 그래서 배로 날라서 저장시켜. 거기서 이제 카타르 LNG선 나오고 우리나라 LNG 수혜받고 그러면서 천연가스 급등하면서 이제 독일, 미국 셰일가스 이걸 지금 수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안 막 싸우더니 이제는 트럼프가 주장한 대로 바이든 정부 때 이렇게 가는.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독일이 이거 수소를 안 선택하고 원자력을 바꾸면 돼. 근데 유럽은 이미 다 탈원전 뭐 이렇게 해갖고 이게 불가능하다고. 국민적 저항이 어마무시하다. 특히 유럽은. 그러니까 이 수소 저장 장치, 수소 탱크, 수소 에너지원, 수소 인프라 이게 그러니까 수소 자동차 쪽 보지 말고 수소 에너지, 수소 전력, 수소 물류 이런 걸로 보면서 이제 현대차 그룹은 정부 협박하는 거야.
음. 음.
그거 빨리 법안 통과하라고, 통과시키라고.
그렇지. 그래서 그린 수소만 하지 말고 부생수도 하고, 야, 충전소 뭐 하게끔 좀 만들어. 전기차 충전소는 많은데 수소 충전소는 국회에서 뭐 뛸랭 해갖고 저거.
이거 미뤄졌대요. 내년 상반기로.
그러니까 그러면 나라도 야, 이거 더 밀어. 그 우선순위를 상용차로 해, 수소 에너지로 해. 그리고 중동에 더 집중하자, 모빌리티에 더 집중하자 이러지. 그리고 내년 3월 달에 야, 삽 이제 팔자. 이게 더 집중하는 에너지지. 그리고 정부가 다 법 바뀌고 뭐 하면 2024년에 2025년에 충전소 그래 그럼 이제 다시 해. 어? 그때까지는 전기차 집중해. 이러지.
그럼 선생님 이번에 CES에 최태원 회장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심을 하다 결국 안 가기로 결정을 내렸다는 부분도 수소 관련해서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최태원 회장이 안 간다는 것도 그런 시그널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지금 뭐 여러 가지 지금 이제 그 CES 돋보이게 하는 사람은 정의선 회장님. 모든 언론이 포커스를 거기다 두게끔 만드는 것 같아.
아, 그래요? 그럼 눈치가 빠지는 건가?
뭐 여러 가지 내가 나가봤자 이제 본인은 또 요새 법률 리스크라든지 이렇게 두들겨 맞고 계시거든.
아, 두들겨 맞는 거는 그 이재용 부회장?
어? 아니, 최태원 회장도 또 두들겨 맞고 계셔.
아, 최태원 회장.
저 법률 뭐 해갖고 뭐 요번에 벌금 때리고 막 이러잖아. 어? 그러니까 좀 한 템포 축소하는 사이에 이제 현대차 그룹의 약진이 1월 5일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
조절을 한다?
그러려 그러면 이거 죽여. 1단계 좀 올라놨잖아, 현대차. 흔들어. 그러면서 현대건설, 현대로템 죽이고 선물 합성시키는 거야.
그 대외적인 이런 상황들과 이런 변수들에 대해서 실질적인 그런 세력들은 전략을 이렇게 세운다는 거죠.
물이 그러니까 네이키드 매수 에너지가 안 들어와. 그럴 때는 합성 프로그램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럴 때는 이거 죽이면서 선물 들어오고 이게 먼저 1차. 그 다음에 끝난 다음에 바꾸면서 땡기는 거야. 그때 이제 파킹 시키는 게 그러니까 외국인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딜이 돼야지. 그런데 지금 북 클로징 하니까 1월 달에 이제 그 헤지펀드들이 이제 가동할 거야. 그래서 딱 마찬가지 1월 5일이 딱 기점이야.
1월 5일.
그리고 1월 13일이 1월 만기인데 3월 9일인가 10일인가 여기도 3월 달이 또 그때쯤이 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야. 그래서 아주 묘하게 겹쳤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나는 오히려 1, 4분기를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나쁘게 보지. 그리고 여기다가 또 2월 9일 북경올림픽 지금 기대 안 하잖아.
와, 잠잠하네요.
뭐 다들 뭐 트럼프 뭐 보이콧 하니까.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또 중국은 투트랙 전략.
투트랙 어떤 전략인가요?
당근과 채찍, 채찍을 어느 쪽을 뭐 빅테크나 막 주거든. 그러면 당근은 어느 쪽을 줄까?
어느 쪽?
나는 수소, 탈원전, 아, 탈원전이 아니라 원전 SOC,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우리나라 한한령 부분에서의 뭔가 이 당근을 주나 안 주나를 내년 그러니까 1월 말에서 2월 달 정도에 볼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나오나 한번 보자고.
근데 선생님, 그 반도체 말씀을 하셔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SK 하이닉스가 이제 중국에 하는데 그 조건으로, 거래 조건으로 그거를 그 기술을 전수를 해야 된다라는 조항을 그 단서로 이제 계약을 맺었잖아요. 그럼 이런 부분이 좀 길게 봤을 때 우리 반도체 산업 자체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건 논리적 사고. 수급상으로 중국 자본이.